지난 11일 임시 전체학생대표자회의가 열렸습니다. 겨울학기 지식융합미디어학부 결산심의와 지식융합미디어학부와 편입학생회의 봄학기 예산안 심의는 무리 없이 통과했습니다. 동아리연합회의 총학생회 회세칙 개정의 건은 출석 대의원 40명 중 찬성 31표로 가결됐습니다. 이번 회세칙 개정은 동아리연합회의의 회칙과 총학생회의의 회칙 중 충돌하는 부분을 해결하고자 이뤄졌습니다. 총학생회 회칙 제91조에 따르면 연합회장단 선거는 겨울방학 전에 마무리돼야 합니다. 그러나 동아리연합회의의 선거 시행세칙이 3월에도 선거가 가능하도록 개정돼 문제가 됐습니다. 총학생회 회칙 제91조는 총학생회장단과 각 학부 학생회장단, 그리고 각 협의회장단 선거를 제외한 나머지 단위의 선거는 해당 기구의 회세칙에 명시된 시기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개정됐습니다. 이에 따라 총학생회 선거 시행세칙 제8조도 수정됐습니다. 제7조의 선거 방법도 연합회장단과 다손이회장단, 그리고 성소수자 협의회장단과 편입학생회장단 선거는 각 단위의 회세칙을 따르도록 변경됐습니다. 한편 언론인연합회의 총학생회 탈퇴와 관련한 총학생회 회세칙 개정 발의의 건은 출석 대의원 40명 중 찬성 18표, 반대 4표, 기권 18표로 부결됐습니다.